안녕하세요, 픽셀큐브입니다. 네, 이제 이번 영상은 이제 이 큐브를 전체 다 맞추는 영상입니다. 네, 이제 이 큐브 전체를 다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큐브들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맨 처음에 했던 것처럼 요걸 이렇게 맞춰주는 건데요. 처음이랑 비슷해요. 근데 이건 공식이 좀 달라서 어, 이제 여기 이렇게 그때처럼 나, 나와도 되는 건 같아요. 이렇게 네 개가 다를 때하고 어, 이렇게 두 개가 맞을 때하고 요거 두 개 엇갈릴 때, 그리고 운 좋게 또 이렇게 다 아닌가? 아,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운 좋게 다 맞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자, 그러면 하나 엇갈릴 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엇갈린 게 있잖아요. 여기 처음에는 여길 보고 공식을 썼는데 이, 이젠 다릅니다. 여기에서 엇갈린데 반대쪽 둘 다 나오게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서 오른쪽을 보고 공식을 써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렇게 나왔을 때 엇갈리는 거에서 반대면 이게 이렇게 나오게 한 다음에 두 개 다 맞춘 거 나오게 한 다음에요. 한번 오른쪽으로, 그래서 오른쪽에다 공식을 써주시는 겁니다. 아홉 번 돌려야 되는데, 네, 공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주시면 여기 이렇게 다 맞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이제 윗면을 전부 다 맞추는 건데요. 잠시만요. 이게 이럴 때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러면 다른 예외형을 좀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십자가만 맞춰질 텐데요. 운 좋게 다 맞춰질 때도 있고, 하나, 뭐 이렇게, 이렇게 두 개나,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있을 때가 있는데요. 원래 단계는 하나, 이거 하나만 돼 있을 때, 아니, 아니, 원래 그냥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을 때, 두 번째는 요걸 바-, 맞춰줬을 때, 그러니까 요거 세 개만 다를 때, 그리고 세 번째는 요거 두 개만 다를 때, 네 번째는 요거 두 개만 다를 때, 세 개 다 똑같고 하나만 다른 게 없어요, 이거는. 그러면 만약에 그런 상황이 나오신다면 그거는 뭐 큐브 엣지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하실 때 큐브가 잘못된 거라 그거는 그냥 뭐 큐브 다 해체해서 다시 맞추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거는. 그러면 이제 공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은 보통 이렇게 놓고 해주시고요.
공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세 개가 나오죠. 그러면 지금은 이런 데 없, 있는 게 없으니까 아무데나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되죠. 근데 이, 이게 안 나왔네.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잡고 하셔야 돼요. 요거 두 개가 이렇게 다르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나올 때는 무조건 이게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고 공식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요거 이렇게 엇갈릴 텐데요. 요렇게 이게 어, 예외형이에요. 두 개가 이렇게 바뀌고 두 개가 이렇게 마주 바뀌면 이건 예외형인데요. 이럴 때는 요 다 똑같은 면이니까 그냥 아무데나 잡고 공식을 써주시면 되는데 밑면을 보시고요. 공식이 열두 번이에요. 이게 삼삼삼 큐브에서 마지막 고비라고 할 수 있는데 제일 긴 공식이라 잘 외우셔야 돼요. 자, 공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열, 열하나, 열둘 해주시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요건 예외형이 아니에요. 요거 이렇게 될 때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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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때가 있는데 그러면 이건 예외형이 아니라 이게 맞, 맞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주시면 자, 큐브가 맞춰지게 됩니다. 자, 큐, 삼삼삼 큐브를 마스터하게 되신 점은 정말 축하드리고요. 다른 예외형이 나올 때는 그냥 아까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